잉어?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잉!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잉! 잉! 어. 어, 뭐야, 성공한 거야, 나 그러면? 잉! 어, 좀 적어졌다, 소리가. 알았어, 다시, 다시. 잉. 어. 어. 정색. 잠깐만. 그, 진짜? 넘어가? 다시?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맞나? 다시 잉? 잉? 어? 어, 잠깐만. 안 되겠다. 집중 공격으로 해야겠다. 당신입니다. 잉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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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예시가 있나요? 제가 모르겠어서 그런. 이게 맞아? 아 진짜? 나 지금 땀날라 그래. 아니, 났어. 맞아요? 어, 넘어가요? 내 보고도 힘들었지? 아니야? 그래? 그래, 그러면은 성공했다 치고 성공한 거죠?
네.